삼백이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세 학생 에이비씨가 가위바위보를 한번 할 때 다음 확률을 구하라고 하네요. 우선 첫 번째, A만 이길 확률을 한번 구해봅시다. 에이비씨가 내는 것을 각각 이렇게 순서쌍으로 써주면은 A만 이기려면 A가 가위를 냈을 때 비씨는 모두 보자기, 그리고 A가 바위를 냈을 때 비씨는 모두 가위, 마지막으로 A가 보자기를 냈을 때 비씨는 모두 바위를 내야 A만 이기는 확률이 나오겠죠. 따라서 총 세 가지가 됩니다. 에이비씨가 가위바위보를 할 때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삼, 파이, 삼, 삼의 세제곱으로 스물일곱 가지이므로 따라서 A만 이길 확률은 이십칠분의 삼, 구분의 일이 됩니다. 이번엔 두 번째, 어느 한 명도 이기지 못할 확률을 구해봅시다. 어느 한, 어느 한 명도 이기지 못하려면 우선 첫 번째, 모두 같은 것을 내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, 두 번째로는 모두 서로 다른 것을 내는 경우가 있겠죠. 우선 첫 번째, 모두 같은 것을 내는 건 모두 가위, 모두 바위, 모두 보를 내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모두 서로 다른 것을 내는 경우의 수는 각각 가위, 바위, 보 중 하나를 내는 것이므로 가위, 바위, 보를 세 명에게 나누어주는 삼 팩토리얼로 생각하면 여섯 가지가 나오겠네요. 따라서 어느 한 명도 이기지 못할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. 이때의 확률을 써주면은 이십칠분의 구, 따라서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